혹시 심한 독감이나 코비드에 걸리셨던 적이 있으셨나요? 고생 많이 하셨을 것 같습니다. 그 병에서 나을 때 그 과정도 기억하시나요? 하루하루 몸이 가벼워지고 식욕이 돌아오고 움직일 힘이 생길 때 다른 모든 것들도 아름다워 보였을 것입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건강의 소중함에 대해서 깨닫게 되고 건강을 위해서 무엇이든지 해야 되겠다라고 하는 다짐을 하지 않았을까요? 하나님은 그것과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의 더 큰 안도감과 희망과 기쁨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겠다고 말씀하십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때에 내가 이스라엘 모든 종족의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내 백성이 되리라. 칼에서 벗어난 백성이 광야에서 은혜를 입었나니 내가 이스라엘로 안식을 얻게 하러 갈 때라. 나는 그분의 것이 되고 그분은 나의 주님이 될 때, 그분의 은혜가 내 삶 모든 곳에 충만하게 될 때, 이보다 더 좋을 수는 없다는 행복감이 가득할 것입니다. 옛적에 여호와께서 나에게 나타나사 내가 영원한 사랑으로 너를 사랑하기에 인자함으로 너를 이끌었다 하였노라. 일시적이거나 감정적이거나 아침 저녁으로 변덕스러운 사랑이 아니라 영원한 사랑으로 내가 너를 사랑하였노라고 하나님 고백하십니다. 이 고백을 듣는 신부의 마음 얼마나 행복할까요? 처녀 이스라엘아, 내가 다시 너를 세우리니 네가 세움을 입을 것이요 내가 다시 소고를 들고 즐거워하는 자들과 함께 춤추며 나오리라. 내가 다시 사마리아 산들에 포도나무들을 심되 심는 자가 그 열매를 따기 시작하리라. 에브라임 산 위에 파수꾼이 외치는 날이 있을 것이라. 이르기를 너희는 일어나라. 우리가 시온에 올라가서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로 나아가자 하리라. 북이스라엘의 회복에 대해서 말씀하시죠. 먼저 망했던 나라, 그 나라까지도 하나님은 회복시켜 주시겠다 하십니다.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너희는 여러 민족의 앞에 서서 야곱을 위하여 기뻐 외치라. 너희는 전파하며 찬양하며 말하라. 여호와여, 주의 백성 이스라엘의 남은 자를 구원하소서 하라. 한때 하나님은 회복을 위해서 기도하지 말라고 하셨던 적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때가 오지 않았기 때문이라는 거죠. 그러나 구원을 위해서 기도해야 될 때가 있음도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실 때입니다. 우리를 구원하소서 구하라고 하십니다. 그렇게 하면 나는 그들을 북쪽 땅에서 인도하며 땅끝에서부터 모으리라. 그들 중에는 맹인과 다리 저는 사람과 잉태한 여인과 해산하는 여인이 함께 있으며 큰 무리를 이루어 이곳으로 돌아오리라. 가장 소외되고 연약한 사람들조차 하나님은 모두 회복시키시겠다 하십니다.
그들이 간구할 때에 내가 그들을 넘어지지 아니하고 물 있는 계곡의 곧은 길로 가게 하리라. 나는 이스라엘의 아버지요 에브라임은 나의 장자니라. 에브라임에 대한 하나님의 사랑을 확인시켜 주고 계시죠. 내가 그들을 곧은 길로, 큰 길로 오게 하리라 하십니다. 그야말로 대사면, 대환영의 이벤트가 일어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주변의 모든 이방 나라들은 알게 될 것이고 선포하게 될 것이라 하시는데요. 이스라엘을 흩으신 자가 그를 모으시고 목자가 그 양떼에게 행함같이 그를 지키시리로다. 흩으신 자만이 다시 모으실 수 있으십니다. 하나님께서 심판하셨고 하나님께서 구원하십니다. 여호와께서 야곱을 구원하시되 그들보다 강한 자의 손에서 속량하셨으니 그들이 와서 시온의 높은 곳에서 찬송하며 여호와의 복, 곧 곡식과 새 포도주와 기름과 어린 양의 떼와 소의 떼를 얻고 크게 기뻐하리라. 그 심령은 물된 동산 같겠고 다시는 근심이 없으리로다 할지라. 바벨론으로부터 그의 백성들을 속량하여 구원하신다 하십니다. 속량이란 말은 대가를 지불하고 구원한다는 뜻입니다. 왜 대가를 지불했어야만 했을까요? 그들이 크게 달라진 것은 없기 때문입니다. 완전해진 것도 아닙니다. 여전히 불완전하지만 딱 한 가지 사실만을 보고 하나님은 구원하신다는 거죠. 하나님을 찾는 마음. 그래서 하나님은 인내를 대가로 지불하시고 사랑을 대가로 지불하셔서 여전히 불완전하지만 그들을 의인이라 칭하시고 온전하다 여겨주시고 돌아올 자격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돌아오게 하시고 하나님의 땅에 들어가게 하신답니다. 그것을 속량, 리뎀션이라고 말하죠. 하나님이 회복을 시행하시자 심판받을 때의 그들의 모습과 회복 이후의 그들의 모습은 백팔십 도 달랐습니다. 라마에서 슬퍼하며 통곡하는 소리가 들리니 라헬이 그 자식 때문에 애곡하는 것이라 했습니다. 회복할 때 그들의 모습은 어떠합니까? 네 울음소리와 네 눈물을 멈추어라. 내 일에 삯을 받을 것인즉 그들이 그의 대적의 땅에서 돌아오리라. 너희 자녀가 자기들의 지경으로 돌아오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눈물을 닦아주십니다. 근심을 사라지게 하십니다. 살 터전을 마련하여 주시고 풍요를 약속하여 주십니다.
회복은 이렇게 좋은 것입니다. 징계 가운데 있을 때 에브라임, 북이스라엘은 탄식하는 존재였었죠. 하나님 그 탄식을 들으셨습니다. 이제 이만하면 됐다라고 판단하셨습니다. 그러므로 그를 위하여 내 창자가 들끓으니 내가 반드시 그를 불쌍히 여기리라. 너의 이정표를 세우며 너의 편말을 만들고 큰 길, 곧 내가 전에 가던 길을 마음에 두라. 돌아오라. 내 성읍들로 돌아오라 말씀하십니다. 북이스라엘의 회복을 말씀하셨다면 남유다는 어떠했을까요? 당연히 회복시켜 주시겠죠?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니라. 내가 그 사로잡힌 자를 돌아오게 할 때에 그들이 유다 땅과 그 성읍들에서 다시 이 말을 쓰리니 곧 의로운 처소여 거룩한 산이여 여호와께서 내게 복주시기를 원하노라 할 것이며 유다와 그 모든 성읍의 농부와 양떼를 인도하는 자가 거기에 함께 살리니 이는 내가 그 피곤한 심령을 상쾌하게 하며 모든 연약한 심령을 만족하게 하였음이라 하시기로 내가 깨어보니 내 잠이 달았더라. 상쾌하다, 만족하다. 병에서 나을 때 공기마저도 새롭습니다. 보이는 모든 것들이 얼마나 소중하고 아름답게 보이든지요. 아팠던 시절은 마치 꿈꾼 것 같은 과거의 일이 되어버리고 지금 현재 누리는 회복과 건강의 컨디션 때문에 기분이 훨훨 날아갈 것 같은 마음, 이것이 바로 회복에 대한 청사진을 듣는 예레미야의 마음이었습니다. 자, 하나님의 위대하고도 은혜로운 결정 때문에 사면령을 받고 포로된 곳에서 본집으로 돌아왔다면 이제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새 출발을 위한 세레모니를 하시겠다 하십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보라, 날이 이르리니 내가 이스라엘 집과 유다 집에 새 언약을 맺으리라. 그리고 그 언약은 이전과는 다를 것이라 하십니다. 그날에 내가 이스라엘 집과 맺을 언약은 이러하니 곧 내가 나의 법을 그들의 속에 두며 그들의 마음에 기록하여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내 백성이 될 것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언약의 결과는 똑같습니다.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내 백성이 될 것이라고요. 그런데 언약의 절차와 방법이 다릅니다. 예전에는 그 언약식을 돌판에 행했었습니다. 그러나 앞으로는 그 언약을 마음에 새기겠다 하십니다. 영원히 잊혀지지 않을 것이고 변하지 않을 것임을 특징지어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영원한 언약이 체결된다면 언약의 이행도 영원해야 하겠죠?
그들이 다시는 각기 이웃과 형제를 가르쳐 이르기를 너는 여호와를 알라 하지 아니하리니 이는 작은 자로부터 큰 자까지 다 나를 알기 때문이라. 내가 그들의 악행을 사하고 다시는 그 죄를 기억하지 아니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모든 사람이 다 알기 때문에 여호와를 선포할 필요조차 없는 상태가 될 거라는 것입니다. 누구나 다 그 언약을 성실하게 지키기 때문에 그 죄를 기억할 필요도 기억할 건조차 생기지 않을 거라 하십니다. 그리고 그 언약의 하나님과 살아갈 세상은, 그 커뮤니티는 무너지지 않을 것이며 그 또한 영원할 것이라 하십니다. 이른바 불가역적인 언약이 체결된다는 것이요, 그 언약의 열매를 모든 이들이 영원히 누릴 것이라 하십니다. 우리의 관심은 이것입니다. 그 새 언약을 체결할 날이 언제일까 하는 거죠. 예수님께서 제자들과의 마지막 만찬에서 떡과 포도주를 나누며 주셨던 말씀, 이 잔은 내 피로 세운 새 언약이니 라고 하는 말씀 기억하십니까? 그 말씀 속에 답이 있답니다. 기도하십시다.